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스승의 날인 만큼 감사한 분께 선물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오월 십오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한번 불러 만인이 답하니 명예가 오른다. 육십 년생, 부부나 온 가족이 함께하니 가정이 화목하다. 칠십이 년생, 사세가 확장되고 신규 사업을 도모한다. 팔십사 년생, 친구나 동료 간에 사소한 다툼이 생긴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이룬이 막히니 건강을 조심하여야 한다. 육십일 년생, 검소한 생활 습관이 필요하다. 칠십삼 년생, 베푼다면 복이 되어 돌아온다. 팔십오 년생, 꽃이 정원에서 웃으니 벌과 나비가 기뻐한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부부간의 화합이니 같이 나들이를 한다. 육십이 년생, 새로운 일을 착수하거나 시작을 해라. 칠십사 년생, 자신을 희생해야 큰 것을 이룬다. 팔십육 년생, 문서의 운이니 취직이나 계약이 성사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아무리 급해도 바늘허리 메어 쓰지 못한다. 육십삼 년생, 정신을 가다듬고 새로운 일을 착수해라. 칠십오 년생, 친구와 동료 간의 모임이나 회식을 하게 된다. 팔십칠 년생, 이룬이 막히니 감정대로 하지 말고 고집부리지 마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 육십사 년생, 무심히 던진 말이 일파만파에 파장된다. 칠십육 년생, 문서의 계약 등에서 인정을 받게 된다. 팔십팔 년생, 공문에 인연이 있으니 합격 등의 희소식이 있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기회가 왔으니 더욱 힘을 내라. 육십오 년생, 옛 친구나 동료에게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된다. 칠십칠 년생, 직장에서 인정받으니 승진수가 엿보인다. 팔십구 년생, 춘삼월이 지나서 꽃을 탐하면 이롭지 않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남의 보증을 고려해라. 육십육 년생, 길성이 몸에 임하니 귀인의 도움이다. 칠십팔 년생, 다른 사람의 천거를 받으니 공명을 얻을 수 있다. 구십 년생, 파랑새가 서신을 전하니 가인과 화합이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좋은 벗이 집에 가득하니 웃음꽃이 만발하다. 육십칠 년생 집안이 화목하고 자손에게 경사가 있다. 칠십구 년생 불의의 사고를 조심하여야 한다. 구십일 년생 이성 간의 사랑싸움이니 이해와 양보를 하여야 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명예와 인기가 동시에 오른다. 육십팔 년생 입신양명하니 일마다 뜻대로 된다. 팔십 년생 부부나 이성 간의 애정운이 좋고 사업에도 희소식이 있다. 구십이 년생 자신이 행한 일은 스스로 처리하고 말 조심해라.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길성이 몸에 비추니 귀인의 도움을 받게 된다. 육십구 년생 고집쟁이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팔십일 년생 이성 간의 마찰은 대화와 진심만이 문제의 답이다. 구십삼 년생 자신을 희생해야 큰 것을 얻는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가는 곳마다 나를 반기니 좋은 일만 생긴다. 칠십 년생 관록을 얻으니 명예가 오른다. 팔십이 년생 부부가 마주대하니 기분이 새롭다. 구십사 년생 아랫사람에게 기쁨이 생겨온 가족이 즐겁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자녀나 친척에게 좋은 소식을 접할 수 있다. 칠십일 년생 속전속결로 처리하면 후회가 따른다. 팔십삼 년생 말 조심해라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 구십오 년생 즐거운 저녁을 맞이하게 된다.